어, 닭찜 하려고. 닭찜 좀 이제 막 기름 넣어 막 튀가고 이런 하는 거 몸에 안 좋고 함께 찜 해갖고 맛있게 삼삼한 해갖고 그래 먹고로. 그래 이제 양념이 이건 좀 까갖고 그래가 양념이 감자, 당근, 양파. 바삭바삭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오늘은 예, 어, 닭을 막 기름을 넣고 막 튀가려고 하다가 아들이 튀가도록 하던데 기름 그게 막 몸에도 안 좋고 그래서 찜닭을 했습니다.
찜닭
감자 넣고 당근 넣고 잘 먹겠습니다.
됐습니다.
나는 감자가 좋습니다. <laughs> 감자 먹기에
맛있네요. 간도 딱 잘 맞고.
잘 먹기에.